안녕하세요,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따조를 개봉하고 앨범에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1세대 151마리의 포켓몬과 주인공 친구들의 딱지 전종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아직 개봉하기 전이라서 정말 전종이 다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영문판이고요. 미국에서 따조 브랜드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정품 여부는 모르겠습니다. 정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번호 순서대로 앨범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해 씨가 있는 게 1번이겠죠? 그러면 요거부터 한번 까볼게요. 뭐 전부 하나씩 까는 거 다 볼 필요는 없고 요것만 한번 살펴본 다음에 제가 앨범에 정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, 이상해 씨 다음에 이상해 풀이 나왔네. 아니, 꽃이 나왔네. 뭐지? 어? 오, 깜짝이야. 이상해 풀 안 들어있는 줄 알았잖아 이거. 어? 하나라도 안 들어있으면 의미가 없단 말이야. 자, 일단 번호 순서상 1번부터 10번까지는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면 1번부터 10번까지인데 10개 단위로 나눠져 들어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앨범에 넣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정리해서 왔습니다. 생각보다 151마리 그리고 사람까지 따조 정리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. 비닐을 벌리고 넣는 게 상당히 힘든 일이네요. 자, 151마리와 사람 총 160개의 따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해 씨부터 거북왕까지 앞에 이 9마리가 정말 근본 중에 근본인 것 같아요. 아, 이 정겨운 그 당시의 그림체, 진짜 이 그림체가 요즘에 개선되어 나오는 그 깔끔한 이미지의 요즘 느낌의 포켓몬 그림체랑은 또 맛이 다릅니다. 이 옛날 그림체, 아, 너무 좋아요 진짜. 그래서 내가 옛날 완구를 구매하는 거야, 이 그림체 때문에. 포켓몬 카드도 그렇고.
따조도 그렇고 띠부실도 그렇고 옛날 그림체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추억이. 뭐 따조는 이렇게 하나씩 넘겨가면서 볼게요. 이름도 지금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읽어드릴 수가 없네요. 저 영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진짜 1세대는 대박이다. 언제 봐도 좋다. 따조가 원래 이제 그 기능이 있잖아요. 놀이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딱지치기 같은 걸 하든가 뭐 쌓아놓고 놀든가. 네, 저는 수집용이다. 따조는 갖고 노는 것이 아니다. 옛날 그림체 반갑지 않나요? 아이고. 조금씩 조금씩 넘겨가면서 만나고 있는 우리의 1세대. 근데 보다 보면 당시에 나왔던 제품, 상품, 뭐 문구류, 스티커 등에서 많이 보던 이미지들인데 간혹 가다가 이 그림체, 이 포즈는 많이 안 봤던 건데 하는 그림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것도 보는 재미도 있는 거지 뭐. 다 익숙한 그림체죠? 근데 보다 보면은 진짜 저도 약간 낯선 포즈가 있었어요. 뭐가 있을까? 뭐 간혹 가다가 요런 거, 잉어킹의 정면 모습. 요게 띠부실로도 나왔던 그림체라서 아예 처음 보는 그림체는 아닌데 많이 사용되지 않는 포즈의 이미지죠. 이런 게 보다 보면은 앞에도 꽤 있었어요. 꽤까지는 아니고 몇 개 있었다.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다음 장이 거의 마지막이네요. 이제 이 다음 장이 마지막인가? 여기서 네, 여기까지가 151마리의 따조고요. 이 다음 페이지가 사람인데, 여기 파이어. 파이어도 나름 좀 낯선 그림체죠? 이 이미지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난 처음 보는 건데 이거. 다음은 주인공 라인입니다. 지우와 이슬이웅, 로켓단 오박사님, 간호순, 여경, 바람이까지. 자, 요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두 장이 남네요. 이렇게 깔끔하게 포켓몬 컨셉 앨범에다가 따조를 정리해 봤습니다. 마음에 듭니다. 한 번에 1세대 근본의 따조를 모두 모을 수 있게 돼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